서서 찬송가 559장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559장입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즐거운 복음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병에 담으소서. 함께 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주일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고 월요일 새벽 첫 시간을 찬송과 기도로 이만큼 거룩하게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한 자들을 부르셔서 주의 자녀 삼아주시고 새벽 기도의 용사로 강건하여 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사명을 힘을 다하여 감당해 가기를 소원하나이다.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심을 따라서 기도하는 새벽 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감화 감동하셔서 여기서 기도하지만 역사는 거기서 이루어지이다. 특별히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족 모두가 아침에는 힘차게 일터로 나아가게 하시며 하루의 모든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걸음이 가장 행복하게 하옵소서. 가족 모두가 늘 말씀과 기도에 깨어 있으므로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가기를 강청하나이다. 문제를 만났을 때 함께 기도함으로 그 문제를 풀어가게 하시며 우리 가정의 주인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늘 확인하고 찬양하는 가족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아직도 믿음이 부족하거나 연약한 가족들과 동행해 주셔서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나이다. 공부하는 자녀들, 시험을 앞둔 청년들에게 집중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나이찬 청년들의 앞길을 선하게 인도하셔서 만남의 복도 허락해 주시며 생명의 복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에 허락하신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해 감으로 주님의 기쁨 되는 가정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도들의 일터마다 동행해 주셔서 반가운 일들을 많이 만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이름을 부를 때 거기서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하게 하옵소서. 박홍순, 조나단, 장길종, 김상애 선교사님, 신상원, 김바울, 이광국, 김종인, 오필재, 이창문 선교사님, 엘살바도르의 박기창 선교사님, 도미니카의 김종성 선교사님, 네팔의 조눈재 선교사님, 태국의 김장원 선교사님, 프랑스의 고금자 선교사님과 동행해 주셔서 허락하신 사명을 넉넉히 감당해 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날에 우리의 자랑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127편, 128편 두 편을 읽겠습니다만 두 편은 전부 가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시편 27편과 128편은 가정의 신성함과 소중함을 노래하는 시입니다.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조직하시고 세우신 것이 가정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신 곳이니까 신성해야 되고 어느 조직보다 중요한 소중한 곳이 가정이죠. 가정이 화목해야 되고 그래야 사회가 또 나라가 잘 굴러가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이 먼저입니다. 가정이 화목해야죠. 127편은 하나님께서 지어주시는 가정의 모습을 노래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말씀이죠. 가정을 하나님이 소중한 신성한 곳으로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되겠죠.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헛되기 때문입니다. 정말 앞으로 점점 그럴 것입니다. 가정의 해체, 1인 가정 이런 얘기들이 많이 돌아다닙니다만 가정의 화목, 신성한 가정, 가정에 들어올 때마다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가정의 주인, 우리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도 날마다 그렇게 고백해야 되겠죠. 세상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또 상처를 받고 힘겨운 삶을 살아가더라도 자녀들도 그렇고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 나온 집에 들어간다 그러면 거기 쉼이 있고 평안이 있고 거기서 위로를 받고 거기 서로 격려하고 그런 곳이 가정이 되어야 되겠죠. 정말 앞으로는 점점 가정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간구할 것입니다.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우리 각 가정마다 말씀을 붙여놓고 그 말씀을 읽고 나오고 들어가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걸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렇습니다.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상급이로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자녀들을 출산하고 키우는 것이 힘들죠. 어렵죠. 그러나 자녀를 키우고 양육하는 데서 얻는 기쁨, 즐거움과 보람은 이 세상 어디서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으로 태어나서 가장 잘한 것이 무엇일까요? 자녀들을 양육하고 자녀들을 출산하고 자녀들을 양육하는 거죠. 아마 좀 오래됐습니다. 한 6개월 몇 달 됐습니다만 극동방송에서 생방송으로 다둥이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녀들을 여럿 두신 분들은 문자를 주십시오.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참 그때 제가 굉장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극동방송은 이제 크리스찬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3남매를 뒀습니다. 4남매를 뒀습니다. 6남매를 뒀습니다. 나중에 8남매까지 있더라고요. 참 그때 방송을 하면서도 굉장한 감동을 얻었습니다. 8남매를 두신 분들이 계세요. 예. 그러니까 큰 애가 27이고 작은 애가 10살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한 15년, 17년 동안 아이를 낳고 그 양육을 했어요. 지금 와서 보니까 그렇게 흐뭇하다고. 그렇습니다. 아이를 출산하고 양육하는 것이 힘들지요. 그러나 양육하고 출산하고 양육하는 데서 얻는 기쁨을 다른 어디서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서 얻겠습니까? 자녀 때문에 얻는 기쁨을 어디서 얻겠습니까? 자, 우리 교회가 날마다 아동부와 청소년부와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내 집 안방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요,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다. 이것도 비유로 아내와 또 남편과 가족들을 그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설명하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런 복을 얻을 것이다. 저도 앞으로 더 강조하려고 합니다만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앞으로의 시대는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지금 우리 자녀들이 점점 세월을 따라가면서 살아가는 시대는 특별히 예수 믿기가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영적인 싸움이 얼마나 심각한 그런 시대를 살아갈지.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칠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 가정에 늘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자녀손들이 주 안에서 잘 자라가게 하시옵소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지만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자녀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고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우리 가정을 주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화목하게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남편은 가장으로서, 아내는 또 기도의 어머니로서, 자녀손들은 또 감람나무처럼 기름이 충만하고 빛 가운데로 걸어갈 수 있도록 가족 모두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자녀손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게 하시며 그들이 살아갈 앞으로의 시대가 얼마나 힘든 시대인지, 영적으로 얼마나 어려운 시대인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신앙을 지켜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시대인지를 깨닫고 자녀 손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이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원하옵기는 천국에 이르기 전에, 하늘나라에 이르기 전에 가정에서 낙원을 경험하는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